여섯 번째 과목입니다. 우리는 지난 일 과목부터 오 과목까지를 했습니다. 이번 여섯 번째 과목은요, 바로 종합장입니다. 건설안전이 또 앞에서도 잘했지만요, 시작은 좀 미약하더라도 반드시 마지막을 잘하라고 하나님도 얘기했습니다. 특히 여섯 번째 과목은요, 건설안전기술로 반드시 만점 받을 수 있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인데요. 추락의 위험이 있는 개구부에, 개구는 뭐예요? 구멍이 뻥 뚫려졌대. 이렇게 개구부에 대한 방호 조치와 거리가 먼 것은입니다. 첫째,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떨어지지 않는 안전난간, 울타리, 수직형 추락, 방어망 등으로 완전하게 방호 조치를 한다. 맞는 말이죠. 둘째, 충분한 강도를 가진 구조의 덮개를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당연히 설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충분한 강도를 가진 덮개를 설치해라는 거야. 셋째, 어두운 장소에서 식별이 가능한 개구부 주위에는 주의 표지를 해야 돼요. 폭은 삼십 센티미터 발판을 설치한다. 폭은 특별한 말이 없으면 무조건 몇 센치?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해야 된다. 단 말비계의 높이가, 말비계가 얼마야? 높이가 말비계에 또 사십 센티미터. 단 이동식 비계일 땐 삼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그 달비계이죠. 달비계. 달비계에서 높이가 얼마요? 달비계에서 높이가 오 미터 이상인 데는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또 하나 하다면 슬레이트라든지 썬라이트 지붕 위에 작업할 때 작업 발판 얼마? 삼십 센티미터로 하는 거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모든 말은 특별한 조건이 없을 때는 작업 발판의 폭은 몇 센치? 사십 센티미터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요, 우리 교재 육 다시 구십삼 쪽에도 있지만 역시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육일 날 또 출제됐습니다. 어떤 건설하신, 공부하시는 분에게 야, 기분 나쁘게 왜 산업이라서 산업안전이나 건설안전이 육 과목으로 다 동일한 겁니다. 이 내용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육일 날 또 출제됐고요. 사실 건설안전기술은 대부분이 한 구십 퍼센트, 이십 문제 중에 열여덟 문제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백이 번입니다. 로프입니다. 로프가, 로프 길이가 이 미터의 안전대를 착용한 근로자가 추락, 추락으로 인한 부상을 당하지 않기 하기 위한, 당하지 않기 위한 지면으로부터 안전대 고정점까지의 거리 높이 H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단 로프의 신장은, 신유는 삼십 퍼센트를 하고 근로자의 신장은 어때요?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은요, 로프의 길이는 로프의 늘어난 길이 더하기 이분의 신장이에요. 그래서 해보니까 여기 어떻게 되냐 하면 지면으로 안전대 고정 높이가 얼마냐 물었어요. 단 로프의 신유는 삼십 퍼센트를 신장이 얼마? 백팔십 센티미터니까 여기 뭐야? 이분의 백팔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 미터를 기준으로 했어요. 여기 보면 음, 이 미터에 안전되니까 바로 우리는 적용을 할 수 있죠. 이 기준은 공식에 의해가. 그러니까 로프의 길이 더하기 로프에 늘어나는 게 얼마? 삼십 퍼센트가 늘어났다 그랬어요. 삼십 퍼센트 늘어났으니까 영 점 삼입니다. 그러니까 더하면 삼백오십 센티미터가 계산되는데 이걸 메타를 하니까 삼 점 오 미터. 그럼 반드시 H는 삼 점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계산도 하지만 굳이 이 내용도 말도 안 되는 거지만 눈으로도 익힐 수 있는 답으로 되겠습니다. 이 로프의 길이는요, H와 H를 비교해서 반드시 이 H가 이 H보다는 작아야 합니다. 그럴 때 안전한 거고요. 같으면 위험한 거고, 요놈이 또 작으면 중상 또는 사망이면, 그래서 H가 커야 된다는 거예요. small H보다는. 백삼 번입니다. 압쇄기를 사용하여 건물 해체 사고 시, 해체 시 그 순서를 가장 타당한 것은 근데 어쨌든 첫 번째 뭐냐 하면 압쇄기를 사용, 슬라브를 해체합니다. 슬라브. 슬라브를 해체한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보를 해야 돼요. 그럼 요놈이 일 번, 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백체를 하고 마지막에 기둥을 하는 거야. 그럼 C를 찾아야 돼요. C가 여기 있네. 그 다음 얼마? 이 번 맞죠? 보가 있고, 그 다음에 삼 번 백체가 있죠. 사 번 기둥이 있어. 그래서 답은 몇 번? 삼 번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 내용은 역시 실기에도 출제됩니다. 백사 번입니다. 차량기 건설기를 사용하여 작업할 때, 작업할 때 그 기계가 넘어지거나 굴러 떨어지면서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 조치할 사항과 거리가 먼 것은 그래. 이것은 법적 기준입니다. 첫째, 갓길의 붕괴가 방지되도록 해, 조치해야 될 것이고요. 작업 반경을 유지한다. 이런 내용은 없죠. 집안의 부동침하 방지, 도로폭 유지. 이 세 가지가 바로 건설기계를 사용하여 작업할 때 기계가 굴러 떨어지거나 근로자가 위험 우려가 있을 경우 조치할 사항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차량기 건설기계 전도와 전락 방지 대책이요. 첫째, 한 개 더 추가한다면 유도하는 사람을 배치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안의 부동침하 방지, 갓길의 붕괴 방지, 도로의 폭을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도 역시 실기 필답형의 단골 손님이 되겠고요. 간혹 실기 작업형에도 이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 육 다시 육십구 합격 날개 합격 예측에도 있지만요. 이천십오, 십오, 삼월달, 구월달 연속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백오 번입니다. 취급 운반의 원칙입니다. 우린 취급하거나 운반할 때 원칙인데, 첫째, 곡선 운반을 할 거 그럼 말이 안 되더라. 반드시 뭐 직선 운반을 해야죠. 틀렸어요. 운반 작업을 집중하여 시킬 거. 생산을 최고로 하는 운반을 생각하는 거. 우리는 사실은 천구백육 년경에 계리가 안전제일해서 지금도 안전제일이지만 사실 아직도 우리나라는 어때요? 안전제일보다는 생산제일입니다. 사실 생산제일이죠. 그래서 그러나 그래서 우리는 사실 뭐 하냐 그러면 우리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 취득 목적도 뭐예요? 안전제일이지만 사실 뭐 돈 때문에 하잖아요. 돈이 꼭 목적은 아니지만 반드시 돈이 필요성이 있어 돈과 연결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연속 운반을 한다는 거. 그래서 운반 취급의 원칙 또는 취급 운반의 다섯 원칙은 곡선이 아니고 직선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여섯 번째입니다. 부두 또는 암벽 등 하역 작업을 하는 장소에 부두 또는 암벽의 선을 따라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폭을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되냐, 바로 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한다는 거. 부두 암벽선 통로의 최소 폭은 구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교재 백팔십, 백구십사, 백구십오에도 나오지만 이천십칠 년 오월 칠일에는요. 기사와 산업기사 동시에 출제되었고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일에는 기사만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산업안전보건기준 삼백구십 도 하역작업의 조치기준입니다. 왜 이렇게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또는 이런 출제기준, 출창고 이런 걸 쓰느냐? 바로 여러분 시험 볼 때 이런 문제가 나왔고 역시 똑같이 나올 것이고 또 여러분의 조금이라도 확신성을 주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왜 이 답이 나왔냐 이런 내용을 확실하게 여러분한테 증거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칠 번 보겠습니다. 백칠 번을 보면요. 가설통로입니다. 가설통로의 설치 기준은 옳지 않는 거 틀린 겁니다. 첫째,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역시 추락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난간을 설치하기 맞는 말이죠. 경사가 십 도를 초과하는 경우에 미끄러지지 아니한 구조를 한다. 경사가 십 도가 아니고 요거는 십오 도죠. 십오 도. 십오 도를 초과하는 경우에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를 해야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경사는 삼십 도 이하로 해야 돼. 맞죠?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팔 미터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칠 미터 이내마다 뭘 설치한다? 계단참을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끄러지지 않는 구조의 경사 기준은 십오 도 초과가 되겠습니다. 백팔 번입니다.
계착식 흙막이벽 계측 내용이 해당되지 않는 것이에요. 계측 삭식 흙막이벽 계측 내용은요. 여기 보면 첫째, 경사 측정, 지하수위 측정, 내공변위 측정, 변형률 측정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계측 측정 내용은요. 경사 측정, 지하수위 측정, 변형률 측정이지 내공 변위를 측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답은 사 번이라는 것을 알고 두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팔 일 문제 칠십 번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백구 번입니다. 백구 번은 강간틀베개를 조립하여 사용하는 경우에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는 것은 길이가 띠장 방향으로 사 미터 이하이고 높이가 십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는 십 미터 이내마다 띠장 방향으로 버팀 기둥을 설치할 것. 그런데 여기 알아둘 게 있어요. 반드시 길이가 띠장 방향 사 미터 이하이고 높이가 십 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어떻게 십 미터 이내마다 뭘 설치한다? 띠장 방향으로 버팀 기둥을 설치해야 되겠습니다. 또 높이가 이십 미터를 초과하거나 중량물 적재를 수반하는 작업을 할 경우 주틀 간의 간격을 일 점 팔 미터 이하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주틀 간의 교차가스를 설치하고 최상층 십 층 이내마다 수평재를 설치한다는 건 십 층이 아니고 못해? 오 층이죠. 그러니까 이놈이 틀리게 되겠습니다. 답은 맞고요. 수직 방향 육 미터, 수평 방향 팔 미터 이내마다 벽임을 설치하고 또는 단간벽일 때는 오 미터, 오 미터마다 벽임을 설치한다는 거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